안녕하십니까. 저는 깊은 생각 중등수학 어, 부원장 정태준입니다. 어, 저는 이 자리에 어, 이천이십일 년 삼 학년 일 학기 대청중학교 중간고사 어, 시험문제 분석과 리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고요. 어, 오늘 어, 크게 보면 흐름을 세 가지로 나누려고 해요. 첫 번째는 일단 간단하게 시험 문제 분석해 드리고요. 두 번째는 최근에 시험 문제의 흐름, 트렌드 이런 것들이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께 그 시험 문제의 흐름과 트렌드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는 어, 각 시험 점수별로 어쨌든 뭐 백 점을 받은 학생도 있을 거고 낮은 점수를 받은 학생들도 있을 텐데 그 각각의 점수별로 이 시험이 갖는 의미와 그것에 대해서 나는 어떤 것들을 체크해야 되고 뭘 얻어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간단하게 이번 시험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 학년 일 학기고요. 두 단원이 나오게 돼요. 제곱근이란 단원과 그 다음에 인수분해 요 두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보면 삼 점, 사 점, 오 점짜리 문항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이 점짜리 두 문제, 그 다음에 오 점짜리 두 문제. 대부분은 어, 어, 사 점짜리 문항으로 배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단답형이나 서술형 문제 없이 그냥 객관식 이십오 문제로 어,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원별로는요. 아까 두 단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제곱근과 실수와 곱셈공식 인수분해 이렇게 나눴을 때 총 이렇게 제곱근과 실수에서 열여섯 문제, 그 다음에 곱셈공식 인수분해에서 아홉 문제 이렇게 출제가 됐고 어, 최상 난이도와 상난이도 없이 어, 중하 난이도의 문제들 이렇게 좀 구성이 된 걸로 볼 수 있고 상대적으로 제곱근과 실수 요 파트의 문제의 비중이 어, 좀 높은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삼 대 한 이 정도? 삼분의 이? 그 정도가 어, 제곱근과 실수, 나머지가 곱셈 공식과 인수분해 이렇게 출제가 된 걸로 알 수 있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중하 난이도 이렇게 문제가 집중돼 있고 어, 대청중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어, 새롭게 이제 이런 콘텐츠를 지금 계획을 한 거잖아요. 시험을 보고 나서 학생들의 시험을 보고 나서 바로 오면 그 시험지를 분석해서 리뷰 영상을 올려주자라고 하고 있는데 앞서 몇 개의 영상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대청중학교도 마찬가지, 시험 문제 흐름 자체가 굉장히 쉬운 시험, 그죠? 쉬운 시험의 흐름을 타고 있고 대청중도 마찬가지로 실수 싸움, 누가 실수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 뭐 이런 싸움으로 어떤 어, 시험 문제 트렌드가 좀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드릴 말씀은 어, 시험이 쉽게 나오고 있어요. 기존에도 예전에 이천십구 년 코로나 이전에도 뭐 중학교 시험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라고 알려져 있었는데 작년 코로나 이후로 어, 시험 문제는 더 더욱 쉬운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그렇게 출제가 되고 있고 올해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왜, 왜 시험 문제가 이렇게 쉽게 출제가 되고 있으며 그러면 그에 따라서 그럼 우리는 어떤 전략을 좀 취해야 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좀 일단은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추세적인 흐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십구 년도 제가 이제 판서를 피피티로 안 하고 어, 강의하는 강사다 보니까 피-, 어, 이렇게 좀 쓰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십구 년도 이전, 십구 년도 이전의, 어, 시험의 흐름은 기본적으로 쉬운 문제들, 중, 중하 난이도의 시험 문제가 많기는 했지만 그래도 심화 문제들 있죠. 심화 문제들이 한 문제 내지는 두 문제, 좀 많으면 세 문제 정도까지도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심화 문제가 그 시험에서 한 문제 정도 출제된다 그러면 비교적 그냥 뭐 쉬운 시험, 음, 쉬운 형태의 시험이라고 볼 수 있고, 만약에 한두 문제 정도, 요렇게 한두 문제 정도 이렇게 출제가 됐어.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그냥 무난한 난이도의 시험. 두세 문제 정도가 출제됐어? 그럼 조금 까다로운 시험이야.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곤 했어요. 이유는 보통 우리가 중학교 시험 같은 경우에 구십 점 이상 받으면 A 점수를 받잖아요. 그러면, 어, 시험 문제가, 심화 문제가 한 문제 내지는 한두 문제 있으면 어느 정도 중위권 정도의 학생들이라고 하더라도 뭐 어려운 문제 한 문제 정도 틀렸어. 그래, 그렇게 하더라도 구십 점대 초반까지는 가능한. 그래서 구십 점대 맞기가 무난한 시험이었던 거죠. 그래서 한 문제, 한두 문제 정도까지 나와도 아, 내가 중위권, 보통 수학 실력이 중위권 정도가 되더라도 어, 나는 A 정도는 받아. 근데 심화 문제가 두세 문제 정도 나왔을 때 우리가 꽤 까다로운 시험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심화 문제가 두 문제 혹은 배점이 높은 두 문제, 그 다음에 세 문제 정도 나오면 이 문제들을 틀려 나갔을 경우에는 구십 점을 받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 시험. 그러니까 중위권 아이들이 구십 점을 받기가 쉽지 않은 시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래도 조금 까다로운 시험이었어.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합니다. 대청중도 마찬가지예요. 대청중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 기존의 다른 이 지역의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꽤 변별력을 가지는 시험이었어요. 잠깐 다음 슬라이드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 어, 네. 어, 대청중학교 학교의 성취 현황을 먼저 좀 보내, 보여드릴게요. 성취 현황을 보여드리면, 예, 좀 빨리 안 넘어가네요. 자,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에 보면 A를 받는 학생들 있죠. 어, 성취도 구십 점 이상 A를 받는 학생들의 비율을 보면 삼십삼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다른 학교들, 일반적으로 십구 년도 이전에도 조금 그래도 무난한 학교들, 대부분의 학교들이 요 퍼센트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육십 퍼센트 가까이도 되고 요렇게 되는데 비해서 대청중학교 학교 같은 경우에는 A의 비율이 삼십삼, 삼십이 퍼센트라고 하는 건 그래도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는 꽤 까다로운 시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심화 문제가 그래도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는 출제가 되는 형태의 그런 시험이었다고 우리가 보여지는데, 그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좀 방심하면 안 되는 포인트는 뭐냐면, 이전의 시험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A를 받았어. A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고등학교의 성적이 그대로 구십 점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자, 우리가 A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고등학교의 등급 부분으로 봤을 때 A를 받은 학생이 삼십삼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얘가 만약에 고등학교 등급으로 왔을 때는 예를 들어서 어, 백분, 누적 백분율을 봤을 때 삼 등급과 사 등급 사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나는 중학교 때 항상 A 받았어. 한 번도 A를 놓친 적이 없어. 하더라도 고등학교 왔을 때 사 등급을 받을 가능성은 충분하다. 일단 그래서 기본적으로 중학교 예전이든 지금이든지 간에 중학교 시험으로 해서 이 성적이 내가 고등학교 때까지 어, 유지될 것이다. 이거는 사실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의 난이도 자체가 어, 고등학교 아이들의 수학 실력을 체크, 이거를 가지고 나의 수학 실력을 판단한다. 이거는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었습니다. 그거는 이전이든 현재든 마찬가지인 거죠. 어쨌든 지금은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대청중학교 같은 경우에도 작년 같은 경우에 A를 받은 학생들이 칠십삼 점 육 퍼센트. 시험 문제 자체가 급격하게 쉬워진 거예요. 그러니까 A를 받는 학생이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증가한 건 시험 문제 자체가 급격하게 엄청 어려워졌다? 이건 아니에요. 아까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면, 네, 이전으로 돌아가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청중학교는 대체적으로 심화 문제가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 이렇게 출제가 되었던 시험에서 이 심화 문제가 사라진 거죠. 그죠? 심화 문제가 사라진 영향이에요. 그러니까 어, 두세 문제 정도에서 내가 한 문제 정도 실수하면 구십 점 이상 A, 두 문제, 세 문제 정도 틀리면 B, 그 정도 받았던 학생들이 작년 이후로는 시험 문제가 이런 심화 문제가 사라지면서 어, 대거 A로 이동하게 된 거죠. 그죠? 이렇게 이동하게 됐고, 그러면 지금의 현상, 그죠? 지금의 상황, 십구 년 이전의 상황과 그 다음에 이후에 코로나가 그죠? 작년에 코로나가 터졌고, 그죠? 코로나가 터졌고 그 이후에 시험 문제가 앞으로도, 제 예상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앞으로도 시험이 이 코로나가 뭐 적어도 일 년 정도는 지속될 거라고 예상이 된다면 앞으로도 시험이, 그죠? 어렵게 출제되기는 힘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작년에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죠? 코로나가 터졌고, 자, K자형, 뉴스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K자형 성장, K자형 학력 격차 이런 말씀을 한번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성장 같은 경우는 뭐 경제와 관련된 거고, 학력의 격차도 마찬가지로 K자 형태로 벌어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중위권에 있던 아이들이 상위권 혹은 하위권 벌어지는 거예요. 상위권으로도 이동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온라인 수업을 하는데 이게 되게 맞아. 그러니까 집에서 시간의 낭비 없이 집중해서 더 공부할 수 있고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더 확보됨에 따라서 상위권 아이들이 어, 굉장히 두터워집니다. 그런 반면에 아, 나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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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온라인 수업이 지속될수록 게을러지고 편안해지고 공부하지 않으려고 하는 아이들도 증가하죠. 그렇죠? 그래서 하위권조차 두터워집니다. 이 얘기의 핵심이 뭐냐면 중위권이 굉장히 얇아지는 거예요. 원래 두터웠던 중위권 아이들이 굉장히 얇아지게 되고, 얇아진 중위권을 학교, 출제자 입장에서 보면, 학교 선생님 혹은 학교 입장에서 보면 이전에 내가 어떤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나 이런 시험들을 봤을 때 그 이전에 내왔던 결과와 비슷한 어떤 수준의 어떤 결과를 갖기 위해서는, 그럼 예전에는 이렇게 출제가 됐을 때 내가 이런 결과를 얻었었는데 그 결과에 만족하는데, 그렇게 내려고 봤더니 아이들이 점점 이런 식으로 변화하고 있어. 근데 내가 만약에 시험 문제를 똑같이 내게 되면 상위권의 아이들도 분명 증가했어요. 하위권도 증가했지만. 근데 상위권 아이들은 이미 이렇게 문제를 냈을 때도 그 아이들은 구십 점 이상 다 받던 아이들이거든요. 그러면 상위권이 많아진 건 그 결과에 영향을 크게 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점수의 오름 폭이 굉장히 좁거든요. 이미 구십 점대를 받고 있던 아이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 문제를 쉽게 낸다고 한들 걔네들의 오름폭은 크지 않은 거죠. 그렇지만 하위권이 늘어났기 때문에 하위권은요, 얘네들은 이 밑으로 떨어질 수 있는 폭이 굉장히 큰 거예요. 이전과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심화 문제 두세 문제 출제하게 되면 얘네들은 훨씬 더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유사하거나 더 비슷하거나 조금 더 어렵게 내면 이 하위권이 떨어뜨리는 점수폭이 굉장히 커지는 거고, 그렇게 되면 출제하는 선생님들이 이전과 비슷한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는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시험 문제 쉽게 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시험 문제를 쉽게 내서 기존에 내가 이렇게 똑같이 내면 어 예전에는 애들이 중위권에 있는 아이들도 구십 점 초반대를 맞았는데 똑같이 이렇게 내면 걔네들은 다 밑으로 팔십 점대, 칠십 점대로 떨어질 거란 말이죠. 그러면 그런 아이들도 예전처럼 다시 구십 점대로 이렇게 올려주기 위해서는 어, 심화 문제를 삭제하면서 문제를 쉽게 출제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전도 그랬지만, 이전에도 그랬지만 앞으로의 어떤 중학교의 당분간은 시험 문제 자체가 어, 쉬운 시험으로 가게 될 그런 음, 확률이 매우 높다. 추세적으로 그렇게 어, 좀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저도 이번에 이제 음, 이, 삼 학년 아이들 내신 대비를 진행을 하면서 어, 추세적으로 이런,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는 쉽게 출제될 걸로 예상이 된다. 그리고 실수 싸움이 될 여지가 높기 때문에 너희들은 무조건 실수를 최소화하는 데 목표를 잡고 실수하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노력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모든 학교들이 지금 다 중간고사를 마친 건 아니지만 출제되는 학교들 중에서 어, 어렵다라고 느낀 학교는 현재까지는 단 한 개의 학교도 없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그죠? 예전보다 시험 문제는 더 쉬워진다. 이런 상황이 거의 확실하게 보여지고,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아, 시험 문제는 앞으로도 쉽게 출제가 된대. 그죠? 쉽게 출제될 것이 거의 확실하게 예상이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쉽게 출제되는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쉽게 출제되는데 그러면 그 사-, 상황이 예측이 됐을 때 그럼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죠? 우리 아이는 어떤 전략으로 앞으로 공부를 해 나가야 되는가? 거기에 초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크게 보면 세 가지 정도의 상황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신, 그죠? 내신. 내신이 어떤 의미를 가지지? 내신은 전혀 의미 없는 거 아니야? 쉽게 출제했는데 실수 싸움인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 전략. 그 다음에 그러면 심화 문제를 더 넓게 보면, 어? 심화 문제 풀 필요 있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선행. 자, 중학교 학생들, 학부모님들의 가장 최대 고민이죠. 선행. 어디까지 해야 되는가? 시험이 쉽게 됐는데. 그러면 나는 어떤 전략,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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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겠죠. 이런 주제들에 대해서 나는 어떤 전략을 취하고 어떻게 공부하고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전략을 세밀하게 고민하는 것들이, 작업들이 필요한 거죠. 요 하나하나의 주제에 대해서도 제가 드릴 말씀이 사실 굉장히 많은데 지금 이거를 다 설명드리기엔 시간적으로 사실 좀 부족하기도 하고, 오늘은 대청중 요 학교에 좀 국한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요건 제가 다음에 시간 기회가 있다면 따로 설명을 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시험이 쉽게 출제된다. 앞으로도 그렇게 예상이 된다. 기말고사도 이 학기도 마찬가지로 이전에 비해서 좀 쉽게 출제될 걸로 예상이 된다. 중요한 건 그렇게 예상이 됐을 때 나는 어떤 전략을 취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어떤 고민들, 그죠? 그런 것들이 필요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 일단은 좀 큰 틀에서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다시 한번 대청중학교로 좀 돌아와서 시험이 쉬웠, 쉬웠어요. 그죠? 쉬운 시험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맞은 학생도 있을 거고 뭐 실수한 학생도 있을 거고 점수들은 좀 다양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대청중으로 돌아와서 그 각각의 점수대별로 그 점수가 의미하는 것, 그 다음에 나는 뭘 좀 여기서 얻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백 점을 맞은 학생들이 있겠죠? 백 점. 아, 백 점 훌륭해요. 그죠? 백 점을 맞은 학생들은 무조건 칭찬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시험 쉬웠다는데, 야, 그건 당연히 맞아. 이렇게 하실 게 아니고요. 일단 백 점을 맞은 학생들은 무조건적으로 칭찬을 해주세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시험보다도 학교 시험이고 그래도 중요한 시험이기 때문에 중압감도 있고 긴장도 했을 텐데도 불구하고 어, 전혀 실수하지 않고 백 점을 맞았다는 건 당연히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그렇죠? 모든 시험에 최선을 다해야 되고 이 시험에서조차도 실수하지 않았다는 건 그래도 칭찬을 해주셔야 돼요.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백 점을 맞아도 백 점을 맞아도 이 백 점이라는 점수가 나의 수학 실력을 말해주지는 않는다라는 거를 명심을 해야 돼요. 특히 학생들의 경우에. 그러니까 어, 요 대청중학교 학생의 시험, 요, 요런 시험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시험이 끝나면 시험지를 다 걷습니다. 걷어서, 그리고 점수도 다 우리가 조사를 해요. 레벨별로 일 레벨부터 해가지고 칠 레벨까지 각 학교별로 레벨별로 점수들도 다 조사를 하는데, 시험이 이렇게 쉬운 경우에는요, 점수들이 이게 레벨의 의미가 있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다 짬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점수가 비록 백 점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 점수가 나의 실력을 말해주지는 않는다라는 거를 반드시 염두에 두고 항상, 항상 내가 그러면 이 과정에서 어느 정도까지 깊이 있게 공부하고 있는가, 이거는 항상 특히 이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체크를 하고 있어야 돼요. 참고 삼아 말씀드리면, 약간의 광고를 말씀드리면, 그런 자기 과정에 대한 어떤 그런 수준을 체크한 데 있어서는 깊은 생각에 분반고사나 이런 것들을, 그죠? 한번 좀 예약을 해주시고 어, 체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겠죠. 어쨌든 그런 것들을 좀 체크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구십 점대 애들이 있을 거예요. 구십 점대.
그렇죠? 구십, 아, 구십 점대 맞았어. 엄마, 나 하나 틀렸어. 두 개 틀렸어. 이런 아이들 있을 거예요. 실수했어. 거의 뭐 백 퍼센트예요. 이런 아이들 보면 엄마 나 몰라서 틀렸어. 이거 없어요. 다 실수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좀 중요해요. 문제가 비교적 쉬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쉬운 시험만 보는 게 아니고 고등학교 가면 당연히 어려워집니다. 당연히 어려워져요. 아까 간단하게 이게 약간 좀 얘기가 좀 더 산으로 갈 수도 있는데 중학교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점점 더 쉬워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는 상위권도 두툼해지지만 하위권도 두툼해지기 때문에. 단 고등학교는 얘기가 달라요. 상위권이 두툼해졌죠. 그러면 얘네들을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가르려면 문제는 이전보다 더 어려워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고등학교 아이들도 시험 보고 있지만 쉬워질 줄 알았는데 전혀 쉬워지지 않아요. 고등학교 시험 같은 경우에는 두툼해진 상위권을 좀 더 찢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고등학교 시험은 계속해서 어려워지는 거예요. 고등학교 시험은 어려워요. 그러면 어, 지금 구십 점대 받은 학생들이 이때도 내가 계속해서 좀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이런 실수들, 구십 점대를 받은 이 한두 개의 실수는 앞으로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이런 실수는 굉장히 치명적이죠. 그러면 실수했대. 아, 실수해서 다음에 열심히 할게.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에 뭐 이 학년, 삼 학년의 일 레벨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지만 그런 상위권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 내신 대비 과정에서 음, 이번 사실 좀 특이한 현상이긴 했어요. 뭐 예전에는 그렇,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어, 실수 싸움이 될 것이다. 제가 수업 중에도 계속 아이들한테 얘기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실수에 되게 예민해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매번 오면 모의고사라든지 이런 계속해서 시험을 보고 아이들의 평균, 반에서의 평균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공지하는데 어, 수업 중에 얘기하기는 조금 창피하니까 수업이 끝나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톡을 하고 문자를 하고 전화를 해가지고 고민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아, 선생님, 제가 계속해서 이거 계속 실수를 하는데 그 실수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저, 제 문제가 뭘 것 같아요? 이런 얘기들을 고민에 대한 상담을 개인적으로 계속해서 연락해와요. 첫 번째 중요한 게 그런 고민을 한다는 것. 아, 실수, 아, 실수 다음에 안 해. 여기서 끝나지 않고 그럼 내가 다음에 실수하지 않으려면 뭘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일단은 상위권 학생들의 특징이고요. 그럼 저는 어떤 조언을 하냐, 거기에서. 실수를 하는 원인은 다양하다. 근데 그 원인은 네가 제일 잘 알고 있어. 실수를 할 때는 계산해서 실수도 있을 수도 있고 방심했을 수도 있고 조건을 내가 확인하지 못했을 수도 있고, 그렇죠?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거든. 그러면 네가 그 문제를 풀 때 당시의 어떤 심리 상태, 그 문제를 풀 때 내가 왜 실수했는지 그 실수했는 그 포인트, 그 지점을 다시 한번 복귀하라고 해요.
그래서 아, 내가 어떤 부분에서 놓쳤고 시간관리 실패인지 계산 실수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 깊이 있게 고민하고 다음에는 실수하지 않으려고 하는 작업들을 반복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왜? 우리 기계는 아니거든요. 기계가 아니니까 완벽하게 할 수는 없어요. 실수가 제로로 만들 수는 없거든요. 우리가 해야 될 노력은 각 개개인마다 특징은 있지만 그런 실수의 가능성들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을 꾸준히 계속해 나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구십 점대 받은 학생들이 다음 시험에는 그래도 하나, 두 개 틀렸으면 그 중에 하나, 하나 틀렸으면 다음 시험에는 백 점을 받기 위한 그런 고민과 노력들이 꾸준히 반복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구십 점대 받은 학생들 절대로 만족하지, 만족하면 안 되는 거죠. 백 점을 맞기 위한 어떤 고민들과 노력이 지속이 돼야 된다. 자, 그 다음에 팔십 점대입니다. 팔십 점대. 팔십 점대. 자, 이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엄마 실수를 세 개 했어 라고 얘기할 거예요. 아, 엄마 실수 세 개 했어. 아, 네 개 했어. 아, 이거 컨디션이 좀 안 좋았어. 이런 얘기를 막 하면서 팔십 점대 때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음, 기본적으로는 어, 이번 내신 대비 자체를 사실 좀 돌아봐야 돼요. 어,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제가 생각할 때 이 정도 시험의 난이도에서 팔십 점대를 받았다는 건 기본적으로 자주 출제되는 어떤 그런 문제 유형에 대한 습득이 충분하지 못했어요. 살짝 여기서 음, 저희 학원에 교재를 살짝 설명을 먼저 드리면, 이거였나요? 이거 다음 거였는데, 네, 요거 요렇게 보여드리면 저희 학원 교재가 내신마스터, 심화기출, 심화대비 뭐 이렇게 구분이 돼 있습니다. 실전 모의고사 매번 와서 시험을 보는 거고, 서술형 대비는 매 수업 시간 그냥 서술형 대비를 하는 거예요. 난이도로 보면 교재 세 권이 있는데, 요 내신마스터가 기본적으로 항상 빈출되는 문제들을 모아놓은 두꺼운 교재예요. 그러니까 대청중학교 정도의 시험 문제 정도면 내신마스터 정도 수준, 어느 학원이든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주 출제되는 빈출 문제들에 대한 연습만 확실했으면 이번 대청중학교 시험 문제는 당연히 백 점 맞는 거죠. 이전에 우리가 심화 문제들 한 문제, 두 문제, 세 문제 그 정도 출제됐던 그런 문제들을 모아놓고 그리고 그런 문제들을 맞추고자 하는 과정이 심화기출과 심화대비 문제집이었는데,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거의 어떤 연습은 별로 하지 않더라도 요 정도 난이도의 문제들만이라도 내가 확실하게 내 걸로 만들었으면 구십 점 이상은 무조건 받아야 되는 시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우리 아이가 팔십 점대를 맞은 거죠. 팔십 점대. 그렇다는 얘기는 냉정하게 봤을 때는 연습이 안 되어 있다. 그죠? 연습이 안 되어 있고, 전으로 안 가나요? 음. 연습이 안 되어 있고 그 유형에 대해서 하긴 했어요. 하긴 했지만 확실하게 내게 안 된 거야. 그러니까 실수의 영역을 사실은 약간 벗어났다고 생각을 해요. 본인 스스로는 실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문제풀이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 완전히 내게 안 됐기 때문에 틀렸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내신 대비 전반의 과정을 반성하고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아, 내가 정말 진지하게 했나? 그런 과정들을 돌이켜 봐야 되는 학생들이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좀 안타깝지만 칠십 점대 이하, 그죠? 칠십 점대 이하의 학생들, 이런 쉬운 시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칠십 점대가 안 된 학생들이잖아요. 그죠? 이런 학생들의 경우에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 지금까지 해왔던 수학 공부의 진행을 멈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멈추는 게. 그러니까 칠십 점대를 받은 학생들 중에는 뭐 선행을 한 학생들도 많을 거예요. 그죠? 뭐 수학상 고등수학을 하던 학생들도 많을 텐데 칠십 점대, 이런 시험에서 칠십 점대를 받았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자기 과정이 안 되어 있는, 삼 학년 과정도 안 되어 있는데 고등수학을 한다. 이거는 그냥 완전히 밑빠진 독에, 정말 밑이 아예 없는 독에 물을 계속 붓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가-, 하고 있던 과외가 됐든 학원이 됐든 지금 하고 있는 수학의 공부 방향을 완전히 중단해 주시고요. 선행도 완전히 중단을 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부탁을 드리고, 어, 완전히 멈추고 다시 돌아와서 기본적인 것부터 삼 학년 과정부터 다시, 다시 천천히 쌓아 나가는, 어, 시간을 가져야 돼요. 특히 이 부분에서는 학생들보다도 부모님이 이거를 못 놓으세요. 아, 수학상 조금 진도 남았는데, 아, 수학과 여기까지 했는데 요, 요 부분 조금 남은 요것만 마무리하고 다시 돌아오면 안 될까? 근데 그런 끈을 놓지 못함으로 해서 우리 아이가 이런 상황에, 어, 놓여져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많은 것들을 지금 해왔던 것들을 포기해 하는 것들이 힘들 수 있지만 정말 그 아이가, 우리 아이가 십 점대를 맞은 우리 아이가, 어, 그래야 그나마, 그죠? 앞으로 하나라도 더, 그리고, 어, 제대로 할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더 올리려면 지금 하던 공부의 성향, 방향 이런 것들을 중단하고 다시 천천히 자기 과정부터 그 다음에 요 팔십, 적어도 팔십 점대, 그죠? 구십 점대, 우리가 이 시험, 이런 쉬운, 쉬운 시험에서 팔, 구십 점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유형에 대한 연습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어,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어, 칠십 점대를 받았다. 내신 대비가 완전히 불충분한 겁니다. 그래서 책상에 앉아있는 연습도 반드시 해주셔야죠. 책상에 앉아있는 연습, 그 다음에 선행 멈추고 다시 자기 과정에 대한 어, 천천히, 속도가 느려 보일지언정 길게 봤을 때는 그렇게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대청중학교 이 시험 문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쉽게 나왔기 때문에 이거 문항 분석이나 이런 거 하는 게 큰 의미가 없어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어, 것들에 대해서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어쨌든 시험이 쉽게 나왔지만 점수대는 다양하게 나올 수 있어요. 그게 잘 봤던 혹은 못 봤던 그 우리 학생들이 어, 이번 시험 결과를 통해서 조금 더 나은, 그죠? 앞으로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를, 그죠? 그런 고민들을 해주기를 어, 바라는 어, 마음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